안녕하세요. 9월 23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좀 전체 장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. 일단 한국 마켓은 되게 안 좋았고, 뭐 어떤 개별 주식이 좀 오르는 느낌이고, 좀 메인스트림이 아니라 좀 한 개 한 개씩 좀 떨어진 주식들이 약간 반등하는 느낌이었고, 일단 어제 배터리 데이가 컸죠. 배터리 데이가 커가지고 테슬라가 자기가 다 해먹겠다 라고 <laughs> 얘기를 해서 엘지화학은 이제 그냥 supplier 해가지고 배터리는 내가 다 만들겠다. 너희들이 안에 있는 제품들을 다 줘라. 우리가 다 assemble 하겠다. 그런 뉘앙스를 줬고, 그래서 좀 LG화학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 네, LG화학이 떨어지고, 물론 풀 가동을 해가지고 LG화학도 매출이 늘어날 거는 의심하지 않지만, 훨씬 더 늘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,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줄어서 단가를 계속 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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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아, 단가를 계속 깎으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일론 머스크가 자동차 가격을 엄청 내려야 된다고 말을 했고, 그 말은 배터리도 가격이 내려갈 거고, 그러면 그걸 서플라이하는 업체들이 가지고 오는 마진도 계속 줄어들 거고, 이렇기 때문에 LG화학이 좀 줄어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다가 밑에 있는 양극재랑 뭐 수많은 그 서플라이 체인들이 사라진 거죠. 좀 그래가지고 걔네들이 뭐 L&F 같은 그런 회사들이 반등을 못하고 좀 주가가 계속 안 좋았어요. 누워 있는 거죠, 주가가. 그래도 전체적으로 매출이 일단 그런 거는 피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LG화학 서플라이 체인은 피하는 게 좋은 것 같고, 한국장도 좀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원래 캐시 비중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고, 이미 한국은 진짜 거의 100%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드렸으니까, 그래서 어떻게 할까라고 많이 고민을 했어요. 삼성이 올라와야 되는데 저는 삼성전자가 계속 올라와야지 장이 좀 세진다고 생각했는데, 삼성전자를 좀 개별적으로 뜯어보니까 시총이 너무 크고 삼성이 주가가 좀 올라가려면 아무래도 나스닥 이런 데 상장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좀 힘들다라고 생각해서 좀 깔끔하게 한국 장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생각을 접고 있다가 지금 해외 쪽으로 좀 많이 눈을 돌리고 있어요. 중국에 좀 투자를 해야 되나, 다시 홍콩에 들어가서 뭐 메이투안 이런 큰 기업들, 뭐 조그만 기업들은 투자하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메이투안이랑 텐센트랑 알리바바랑 그런 쪽, 그 돈투라는 채널에서 말하는 그런 기업들 쪽에 이노벤트 같은 기업들 쪽에 투자하는 게 좀 어떨까, 다시 들어가서. 왜냐면 지금 주가가 약간 꺾였기 때문에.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금 미국이 계속 제재를 하고 있고 중국이란 기업은 좀 limitation이 있기 때문에 물론 들어가는 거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, 현재 지금 정치 이렇게 판이 있는 이 시점에 들어가기에는 리스크 팩터가 미국보다 월등히 크다라고 생각해서 미국을 생각하고 있지만 미국은 어떻게 보면 지금 주가가 그렇게 이제 더 이상 높게 갈 것 같지가 않아서 약간 좀 이제 스테디 페이스로 오른쪽, 위쪽 우상향 좀 약간 되게 slightly하게 올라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다른 데 어디 좀 나녹스 같은 risky한 투자, risky보다는 upside가 좀 많은 투자, upside가 많다는 건 downside도 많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투자가 또 미국 말고 딴 데 어딨나 하고 눈 돌리고 있다가 <laughs> 인디아에 좀 머물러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인도 회사 directly하게 투자하기는 좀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상장돼 있는 ADR을 좀 보고 있는데 물론 인도가 중국보다 훨씬 더 risky해요. 그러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미국 friendly하고 지금 어느 정도 미국에서도 계속 인도 투자 많이 하고 있다고 하니까 좀 더 미국 친화적인 국가이기 때문에, 그리고 미국이 키워주고 싶은 회사이기도 해요. 국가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에 포텐셜이 좀 많지 않나. 왜냐면 인구가 많기 때문에 예전에는 그 지리적 위치로 중국이 이렇게 좀 견제했다고 하면 이제는 좀 인구로 견제해야 되기 때문에 인도가 어느 정도 중요한 축을 이루지 않나. 거기에다가 nuclear power이기 때문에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effective한 뭐라고 할까요? 네, 그 <laughs> 경계? 네, 세력이 되지 않을까 해서 생각하는데 좀 보고 있어요. 인도 업계 좀 몇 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상장은 안 돼 있고 9개의 기업이 상장이 돼 있어요. 나스닥이랑 Stock Exchange랑 뉴욕이랑 해서. 그래서 아마 좀 공부해가지고 괜찮은 거 있으면 공유드릴 예정이고, 그리고 미국장으로 좀 돌아가면 미국장은 지금 뭐 무난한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데 테슬라가 좀 많이 하락했어요. 테슬라가 어제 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그래도 400달러를 유지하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게 오래 가지 않았기 때문에 펠로톤이랑 룰루레몬을 둘이 같이 가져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참 재밌어요. 펠로톤이 잠잠하면 룰루레몬이 올라오고 룰루레몬이 잠잠하면 펠로톤이 올라와요. 그러니까 요번에 룰루레몬이 오른 이유는 약간 좀 나이키랑 좀 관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나이키가 어제 주가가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런 리테일 비즈니스도 잘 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룰루레몬이 좀 오르고 있는데, 룰루레몬은 중국의 마켓이 별로 안 커요. 그냥 이제 좀 기대 반응으로 같이 오른 것 같아요. 네, 나이키는 왜냐면 대부분의 그 좋은 매출이 중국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일단 룰루레몬은 그런 것 같고, 페이스북은 인스타그램의 릴이 잘 되고 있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릴이 틱톡을 경쟁하려고 만든 그 짧은 짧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, 페이스북. 근데 저는 페이스북이랑 그러니까 FAANG에서 안 좋아하는 <laughs> 기업이 되게 뚜렷해요. 페이스북은 인구가 되게 줄어드는 것 같고, 근데 인스타그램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버텨주는데 지금은 이제 버티는 수준이지 이게 더 추가 유입되기는 좀 힘든 구조다? 네. 이미 옛날에 제가 한 10년 전에 들어가 페이스북에 접하는 시간이랑 지금 접하는 시간이랑 월등히 틀리거든요. 뭐 나이가 있어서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그냥 틀려요. 지금 어린 사람들이 지금 페이스북을 많이 쓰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그냥 메시지 할 때만 쓰지, 지금은 좀 틱톡 쪽으로 더 많이 가고 있으니까, 틱톡 아니면 스냅챗 이런 걸로 다 빠지고 있으니까 페이스북이 그런 독보적인 위치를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. 어떻게 보면 진짜 다이렉토리처럼 약간 사용되곤 있지만 이 포지션이 어떻게 유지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마존은 <laughs> 그 펠로톤의 그 사업에 들어온다 그랬죠. 에칠론이랑 아마존이랑 합작을 해가지고 500달러짜리 그 자전거를 만들어낸다, 펠로톤을 경쟁하기 위해서 라고는 말 안 했지만 경쟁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, 그 에칠론이란 데가 그 자전거를 이미 월마트에서 팔고 있었어요. 한 몇 개월 동안. 근데 이게 잘 안 팔리는데 어떻게 보면 경쟁까지는 안 되겠지만 펠로톤 그 자전거 위에다가 아이패드 같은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놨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차라리 저가 모델로 사가지고 그걸 올려놓고 펠로톤의 그 클래스를 들을 수 있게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 마켓을 들어가려고. 왜냐면 지금 펠로톤이 demand가 많은데 좀 밀려 있어요. 주문이 많이. 충분히 막 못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좋은 타이밍에 들어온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, 제가 보기에는 펠로톤이 그러니까 그거를 팔려고 그러니까 디바이스를 많이 팔아야 되긴 하는데, 그래도 좀 한정, 그러니까 기계를 안 쓰면서 하는 그 클래스들을 더 내고 있어요. 더 내고 있어가지고 기계의 필요성이 좀 줄고 있어가지고 몰라, 저 되게 mixed feeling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.
그리고 어제 이제 small and SMB 어제 Fed랑 나와가지고 얘기했잖아요. 그 small and medium business를 이제 살려야 된다고, 이제 mainstream business보다 조그마한 비즈니스를 살려야 된다니까 파이버가 어제 좀 많이 올랐고요. 5% 올랐고 지금 pre-market에도 한 1% 오르고 있으니까 좀 전체적으로 안 오른 게 좀 골고루 오르는 느낌이고, 애플도 반등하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 나스닥이 나쁘지 않아요. 그 한국장이 마감하면서 나스닥 퓨처가 약간 내리면서 오르면서 그런 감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반등하는 느낌입니다. 어제 리본고도 좀 많이 올랐어요. 무슨 뉴스가 있는 건 아니었는데 리본고가 5% 오르면서 아마 많이 떨어진 거를 좀 조정하면서 다시 올라가고 어느 정도 자금이 유입되지 않았나, 다시 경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얘기가 되고 있으니까 다시 좀 자금이 유입되고, 이게 자금이라는 게 주식 해보셔서 다 알겠지만 이게 계속 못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현금으로. 현금으로 가지고 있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어디에 특별히 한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뭐 그렇지만 뭐 미국에서도 부동산을 투자하기에는 약간 좀 따로 allocate한 이 돈을 다른 데 쓰기에는 좀 애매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주식에 결국에는 빠진 돈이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되는 것 같고, 저는 이거 제 논리예요. 제 생각이고. 그래서 다시 돈이 다 돌아오는 것 같고, 지금 좀 빠지는, 좀 올랐던 적들은 빠지면서 이제 어느 정도 조정? 조정인데 나쁜 조정이 아니라 그 주가가 이제 좀 평등하게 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지금 FAANG 주식들 계속 소외됐잖아요. 소외됐으니까 다시 올라오는 것 같고. 아, 질로우는 좀 짜증나요. <laughs> 질로우가 계속 오르고 있어요. 질로 제가 질로도 아재 개그 안 할게요. <laughs> 이건 질로우입니다. 질로우, ZG라는 건데, 제가 계속 오랫동안부터 사야 된다, 사야 된다 했는데, 제가 질로우에 못 들어간 이유는 그냥 내년으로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질로우가 리포트를 내요. 리포트를 내는데 자체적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리포트를 내는데 내년 상반기부터 이제 그 집값이 다시 이제 recover 할 거다라고 했는데 그 중간에 제가 공부를 안 한 거죠. 그게 문제예요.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 부동산이 마켓이 더 빨리 올라온다는 거를 놓치고 있었어요. 물론 뉴스는 들었지만 이걸 연관을 못 시키는 그런 실수를 저질러 가지고 질로에 못 들어왔어요. 한 번 놓치니까 계속 못 들어가요. <laughs> 그런 성향 많이 아시죠? 질로우는 지금 꾸준하게 올라가서 이거는 배가 아플 정도는 맞습니다. 배 많이 아픕니다. 이거 <laughs> 티 안 내려고 하는데 배가 엄청 아프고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간단히 하고, 그 다음에 또 재밌는 주식이 있거나 아니면 또 재밌는 얘기 있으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금요일 날은 아마 영상을 못 올릴 예정이고, 제가 1박 2일로 금, 토 어디 가기 때문에 목요일 날 올릴 수 있으면, 내일 올릴 수 있으면 영상 뭐 궁금한 부분 있으면 말해주시면 제가 내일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목요일 잘 보내시고, 주말 같은 목요일. <laughs> 그리고 오늘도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나녹스도 또 100% 그냥 빵빵 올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<laughs> 마음 같아서는. <laughs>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